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푸른나무 가족 여러분, 1월 17일 월요일입니다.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길을 묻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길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7장인데요. 1절부터 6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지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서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겠으나 그것이 은혜인지를 말 그대로 보고 취하는 자가 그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보고 취하는 것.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보아서 생각하고 묵상하고 있으며 무엇을 취하여서 먹고 입고 계십니까? 저마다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이 있으실 텐데요. 요즘 저는 TV를 자주 보지 못하지만 한동안 봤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나는 가수다라는 프로그램이었어요. 벌써 10년도 더 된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일 사역을 다 마치고 집에 돌아와 샤워하고 저녁 식사를 하면서 나는 가수다를 볼 때면 너무나도 스트레스도 풀리고 마음 가운데 정말 열정이 일어나는 또 그러한 경험, 그러한 기억이 다시 솟아납니다.
한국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런 가수들의 모습, 열정을 다하는 모습을 보면 그 프로그램에 빠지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들의 열정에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생각해 보니 좀 더 좋은 이어폰으로 그들의 소리를 잘 듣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어폰이 좋은지 한참 동안 찾다가 누군가 미국에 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이 미국 가서 좀 더 싸게 구입하도록 부탁을 하고, 그 사람이 미국에서 다녀오는 동안 오매불망 그 시간을 기다렸던 기억이 납니다. 마침내 몇 주를 기다려서 그 사람이 미국에서 일을 다 마치고 다시 돌아왔을 때 한숨에 달려가서 이어폰을 받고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노래를 다시 듣는데 정말 말 그대로 눈물나게 감동이었던 그런 기억이 다시 생각이 납니다. 좋은 소리를 듣고 싶은 마음에 이어폰을 이것저것 알아보면서 오매불망 물건을 오기만을 기다렸던 그때 저의 묵상은 좋은 이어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열정은 또 그 물건에 대한 마음이 생긴 것은 가수들이 진심 어린 열정을 담아 노래한 그 프로그램이겠죠. 이렇듯 우리가 끌리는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열정이든 인사이트든 고품이든 의미가 있는 물건이든 나의 시선을 끄는 것에는 다 이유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보이는 유형의 것이든 보이지 않는 무형의 것이든 우리는 움직이도록 만드는 것은 매우 중요한 동기부여를 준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동기부여는 마침내 우리가 행동하도록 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 행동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단 한 번밖에 없는 기회, 시간이라는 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선물로 주셨지만 그 선물은 단 한 번밖에 사용하지 못합니다. 지금도 현재는 이미 지나가 버렸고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이죠. 여기서 함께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시간, 그 선물을 잘 사용하고 계십니까? 선물로 주어진 시간, 무엇을 보고 무엇을 취하는데 사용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보고 무엇을 취하느냐는 질문은 어떻게 라는 방법의 도구를 통해 그 열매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그 열매는 그 사람의 의도, 목표를 분명하게 보여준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유독 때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때에 대한 이야기가 오고 갑니다. 예수님은 어떤 때를 보고 현재를 취하셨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의 주변의 사람들은 어떤 때를 보고 현재를 살아갔을까요? 본문 4절에는 예수님의 동생들이 어떻게 살아왔으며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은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님 가장 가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동생들은 그를 구원자로 믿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돌아봐야 할 사실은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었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복음서에 가끔 등장하는 것과는 매우 비교가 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를 알 수 있는데요. 가까이에 있다고 해서 다 믿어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5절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예수님의 형제들은 그를 믿지 않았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본문이 일어난 시기와 이렇게 오버랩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초막절이 가까웠다고 이야기합니다. 초막절은 어떤 날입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아주 가까이에서 지켜 보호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그들이 편한 집에서 광야로 나와 텐트를 치고 시간을 보내는 일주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가정들은 텐트 안에서 부모가 자식에게 옛 조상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지켜주셨는지, 또한 그들의 선조들이 얼마나 죄를 짓고 불순종했는지에 대한 이야기, 많은 이야기를 그렇게 듣고 그렇게 대화하고 질문하는 그러한 산교육이 일어나는 현장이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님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배웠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얼마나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하셨는지를요. 이스라엘 진영 한가운데로 오셔서 그들을 지켜 보호하셨는지를 그들은 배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옛 선조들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완전히 신뢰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모습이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던 그의 동생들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놀라운 기적들을 듣고 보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해가 되지 않아 기이하지만 옛 선지자들이 예언한 모습 그대로 구주이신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들은 가까이 있었지만 믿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신과 가까운 예수님이 구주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홍해를 맨땅으로 건너게 하시고 이집트의 군대를 막아주신 하나님을 물이 없다고, 먹을 것이 없다고, 자신의 필요와 이해 안에서 구주가 아니라고 믿지 않았던 그들의 선조들처럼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때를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사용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삶의 가치가 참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은 자신들이 세상에 나타나기를 원하는 자들이었고 그 때를 위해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이나 우리, 아니면 적어도 저와 크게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타내다는 단어, 헬라어 팔흐레시아라는 단어는 널리 알려져서 사람들의 입 가운데 이야기거리가 되는 그런 유명됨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내용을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찬송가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이라는 찬양인데요. 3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어느 날 이 찬양을 듣는데 가슴에서 참 먹먹해지는 그런 것을 경험했습니다. 참 멋진 가사죠. 그런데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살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그렇게 감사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이 찬송을 지은 사람은 과연 무슨 생각으로 이런 찬양을 지었을까요? 그는 정말 경험하면서 자신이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기 때문에 이런 노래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불려줬을까요? 저는 이 찬양을 부르면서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그 방법은 내가 누군지를 알면 되는 것이죠. 물론 제가 제 스스로를 완전히 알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은혜 아니면 집 밖에서 1원도 구할 수 없는 질병이나 사고를 당하는 것이 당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저 같은 인생이 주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것을 머리에서 가슴 그리고 저희 영혼이 깨달으면 이런 가사가 고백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모든 것이 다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침내 가까이 계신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보호하시고 지켜주고 계신지를 알게 되어서 나를 나타내는 어린아이와 같은, 나를 나타내고 싶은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이 사셨던, 그리고 우리에게 보이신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일정표에 의해 움직이는 그런 삶을 원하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무엇을 보고 무엇을 취해야 할까요? 저는 가까이에 계신 예수님을 보고 그분을 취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도전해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텐트, 초막에 하나님을 초대하여 그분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그럴 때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고 서야 하는 때를 알려주시고 계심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는데요. 오늘이 하나님의 때 중에 무엇을 하고 무엇을 취해야 하는 날인지를 여쭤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시는 감동에 따라 오늘 하루를 살아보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중보하고 기도합니다. 월요일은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 푸른나무교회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너무나 많은 걱정들이 있으시죠? 또 많은 또 기대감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대감과 걱정, 그 모든 것 다 사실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그때를 묵묵히 바라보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 사역을 위해, 또 푸른나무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나아가겠습니다.